최근에 아내 때문에 서울대병원에 정말 자주 가게 되는데요. 갈 때마다 느끼는 건 세상에 아픈 사람들이 정말 많구나 라는 겁니다. 아픈 분들이 아픈지 그 이유를, 왜 아픈지 그 이유를 우리가 그렇다고 쉽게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어떤 분은 중병에 걸렸고 어떤 분은 가벼운 병에 걸렸겠지만 중요한 건 그 사람이 그 병에 걸린 이유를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뭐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유전적 요인, 뭐 스트레스, 과로 등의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병에 걸렸다고 해서 우리가 단정적으로 그 사람이 인생을 잘못 살았다 이렇게 판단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가 죽을 병이 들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죽을 병이 들었다는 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불치병이나 아니면 중병이 들었다는 뜻인데, 엘리사 선지자 같은 분도 죽을 병이 걸리는 걸 보면 병드는 건 신앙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사실 엘리사의 스승인 엘리야 선지자는 죽지 않고 살아서 하늘로 올라갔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엘리사는 지금 죽을 병이 들었잖아요. 둘 다 훌륭한 선지자인데 죽음의 방식에 이런 차이가 나는 걸 우리가 왜 그런 걸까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확장해서 적용해 보면 우리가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일단 먼저 드러난 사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현재 가진 부와 재물, 권위와 명예, 자녀들의 형통과 개인의 건강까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 사람의 신앙 자체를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최종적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면, 믿음으로 살면 그렇게 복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또 실제로도 그렇게 되겠지만, 그렇다고 이것이 모든 과정에서 다 들어맞는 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의인이 고난을 겪기도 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반대로 악인이 형통하고 장수하고 오히려 악인의 자식들이 잘되고 번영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시편 칠십삼 편을 보면 시편의 저자인 시인은 이렇게 이해되지 않는 세상의 현실, 즉 의인이 고난받고 악인이 형통한 걸 보고 늘 이것 때문에 고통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 절입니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지금 이렇게 탄식하는 시인의 심정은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분이라면 당연히 악인은 망하고 의인이 흥해야 되는데 오히려 의인은 고난을 겪는 반면에 악인은 흥하고 형통하고 평안한 걸 보니까 정말로 하나님은 계신 걸까? 하나님은 의로우신 걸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심은 가지고 계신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시인은 악인의 형통함의 내용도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있어요. 시편 칠십삼 편 사 절 이하를 보면 악인은 죽을 때도 고통이 없고 힘이 강건하고 고난도 당하지 않고 재앙도 없다. 얼마나 교만한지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 강포가 그들의 옷이 되고 너무 잘 먹어서 살이 찌고 돈도 많다. 이들의 삶은 형통해 보이고 평안하고 심지어 자식들도 잘 되고 재물이 더욱 불어난다. 당연히 이런 현상을 보면서 시인은 고뇌에 빠집니다. 자신은 믿음으로 살고자 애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종일 재난을 당하고 아침마다 징벌을 당하고 있는데 악인은 이렇게 형통하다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그러면서 이런 이해되지 않는 상황을 보면서 더욱 큰 고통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저는 솔직히 이런 시인의 고뇌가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예수를 믿으면 복받는다고 배워왔고 또 그렇게 믿고 살았고 지금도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목회자 입장으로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딱히 위로할 말이 별로 없는 곤혹스러운 상황을 맞이할 때가 종종 있거든요. 눈에 딱 드러내게 권선징악, 즉 선한 자에게 복 주시고 악한 자에게 벌을 주신다면 좋을 텐데 이런 공식에 딱 들어맞게 결과가 나타나는 경우가 그리 많지 않다는 겁니다. 어떤 때는 이와 반대일 때도 있죠. 따라서 목회자, 설교자로서 이에 대한 신학적 설명과 대답을 해 주어야 할 무거운 책임을 느끼고 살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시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판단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판단을 이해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또 한 가지 더 하자면 시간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볼 때 너무 단기간에 결과를 보려고 할 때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과는 사뭇 다릅니다. 우리는 이 정도면 충분히 참고 기다렸는데 하나님이 너무하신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때가 많거든요.
주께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고 하는 우리의 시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긴 흐름 속에서 역사를 이루어 가시거든요. 따라서 고난에 대한 판단도, 우리가 드린 기도의 응답도, 약속의 성취도, 선악간의 판단과 심판도 길이 참고 길게 봐야 됩니다. 그것이 실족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길이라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이 형통한 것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악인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심판대에서 악인을 심판, 악인은 심판을 받게 되겠지만 우리는 오히려 그 심판대 앞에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과 상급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엘리사 선지자가 죽을 병에 걸렸다는 사실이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보고가 되었습니다. 여기가 나, 여기에 나오는 요아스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여호야다가 지켜주었던 그 남왕국 유다의 요아스가 아니고 동명이인으로서 동시대에 북왕국에서 왕이 된 또 다른 요아스, 즉 북왕국의 쿠데타를 일으켜 새롭게 왕이 된 예후의 손자입니다. 북왕국의 왕 요아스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사람이었지만 그래도 엘리사 선지자에 대해서는 존경심을 가지고 대했던 사람입니다. 실제로 엘리사 덕분에 북왕국이 아람의 침공을 여러 차례 막아내고 나라가 부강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아스는 고마운 마음을 담아 엘리사 선지자에게 병문안을 갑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만난 자리에서 요아스 왕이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하지요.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요아스가 엘리사를 향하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라고 외친 건 의미심장한 외침입니다. 이제껏 이스라엘을 지킨 것은 이스라엘의 군대가 보유한 병거나 마병이 아니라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였다는 고백을 요아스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향하여 내 아버지여라고 두 번씩이나 부른 것은 요아스에 비하면 엘리사는 아버지뻘 되는 나이였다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아버지와 같은 지도자였다는 그 존경심을 담은 말이라는 거죠. 사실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이 말은 엘리야 선지자가 승천할 때 그 엘리야를 향하여 엘리사가 했던 말입니다. 엘리사는 그 당시 이스라엘을 실제로 지키는 강력한 힘은 이스라엘의 군대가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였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엘리사 자신이 엘리야에게 했던 그 말을 똑같이 요아스 왕에게서 엘리사 자신이 듣고 있었습니다. 엘리사 역시 하나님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엘리야의 삶을 본받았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 되었던 것인데, 그만큼 엘리사가 그런 삶을 살려고 힘썼기 때문에 이런 말을 듣게 된 겁니다. 어쨌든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라는 이 말은 한 개인을 향한 왕의 평가로는 최고의 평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엘리사는 그의 생의 마지막 시점에서 최고의 찬사를 듣고 있는 거죠. 물론 진정한 평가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다 헤아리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내용을 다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평가가 진정한 평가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여호야다와 요아스의 죽음과 그리고 이들이 어디에 묻혔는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평가가 드러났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엘리야는, 엘리사는 지금 요아스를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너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었다라는 그런 인정을 받은 거죠. 이런 일이 있은 후에 엘리사 선지자는 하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엘리야에 이어 또 하나의 큰 별이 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돌아보면 엘리야 선지자와 엘리사 선지자는 대를 이어서 선지자의 역할이 그 나라의 왕보다 더 중요하고 크다는 걸 실제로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스라엘 왕국의 역사 속에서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정치적 영향력을 끼치는 왕보다 하나님께 택함받고 종교적 영향력을 끼치는 선지자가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끼치고 발휘하며 역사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엘리야와 엘리사 선지자에게서 우리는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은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다스리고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들은 대통령을 위시한 정치인들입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이들의 결정과 정책 실행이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러나 엘리야와 엘리사의 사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사실은 정치인들보다 영적인 지도자들이 바르게 서야 한다는 겁니다. 정치인들은 당리당략, 사리사욕에 의해 움직이는 경우가 많지만 영적인 지도자는 정말로 하나님 나라와 공의를 위하여 기도하고 행할 때가 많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고 실제로 엘리야와 엘리사처럼 목숨 걸고 기도하고 담대한 행동으로 이를 실천하는 사람들이 진정한 영적 지도자입니다. 광화문이나 여의도에 가서 정치 집회하는 사람이 정치 지도자, 아니 종교 지도자가 아니라 새벽마다 시간마다 예배당에 나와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 진정한 영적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존경할 수 있는 진정한 영적 지도자를 달라고 기도할 필요도 여기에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제 엘리사 선지자가 볼 때는 자신을 찾아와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말하는 요아스가 기특하잖아요. 그래서 죽기 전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부여하신 영적 권위를 가지고 요아스에게 마지막 선물을 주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게 활과 화살을 가져오라고 시키죠. 요아스가 엘리사의 말대로 활과 화살을 가지고 들어왔을 때 엘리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요아스가 손으로 활을 잡으니까 엘리사가 자신의 손을 활을 잡은 요아스의 손 위에 얹고는 동쪽 창을 열고 화살을 쏘도록 시킵니다. 요아스가 화살을 쏘니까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이번에는 왕으로 하여금 화살을 집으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요아스가 화살을 집으니까 이번에는 땅을 치라고 시킵니다. 그래서 요아스 왕이 땅을 세 번을 치죠. 그런데 갑자기 다 죽어가던 엘리사가 불같이 화를 내는 겁니다. 엘리사가 화를 낸 건 요아스가 땅을 세 번만 치고 그쳤기 때문이에요. 그 이유가 이어서 나오잖아요. 요아스가 세 번이 아니라 더 많이 쳤다면 아람을 진멸하도록 쳤을 텐데 세 번만 쳤기 때문에 앞으로 아람과의 전쟁에서 딱 세 번만 이기게 될 것이라는 이유에서 이렇게 불같이 화를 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엘리사가 말하는 것은 세 번을 쳤느냐 아니면 뭐 여섯 번을 쳤느냐라고 하는 횟수의 문제 이전에 엘리사가 분명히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분명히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엘리사 선지자가 이런 말을 하고 이런 행동을 시키는 의도가 분명히 드러나 있는 겁니다. 조금 전 요아스로 하여금 화살을 쏘도록 한 것이나 지금 땅을 치도록 한 것까지 이런 행동을 시키는 의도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크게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다 라는 의미로 땅을 치라고 한 것이기 때문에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쳤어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요아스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면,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었다면 이럴 때는 지나칠 정도로 땅을 쳤어야 됩니다. 한마디로 이번에는 욕심을 부려야 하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야 북왕국의 가장 강력한 대적이었던 아람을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 건데 요아스는 세 번으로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달리 표현하면 요아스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게 구해야 했다라는 겁니다. 세 번이면 충분하겠지라는 그런 인간적인 생각으로 딱 세 번만 치고 만 건데 훨씬 더 많이 쳤어야 된다는 거죠. 실제로 이 사건 이후에 요아스는 아람과의 전쟁에서 딱 세 번만 이기게 됩니다. 그 이후로는 또 아람에게 연거푸 패배하게 되죠. 그러니까 요아스는 아람을 완전히 제압할 수 있는 천금 같은 기회를 날려버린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자리에 요아스였다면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어쩌면 요아스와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도 한번 세 번 정도 치고 끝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신앙인이라면 믿음과 사역에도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일단 우리 성도에게 필요한 첫 번째 것은 자족하는 마음이에요. 자족한다는 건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않고 내게 지금 주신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나 이런 자족하는 마음은 개인의 삶에 적용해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자족을 넘어 더 크게 구하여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왕이면 더 크게 구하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 공동체가 건강한 사역을 감당하려면 성도들도 건강해야 되고 물질도 필요하고 성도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 능력보다 더 크게 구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세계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입니다. 엘리사 선지자를 보세요. 엘리사는 이전에 엘리야 선지자가 승천할 때 엘리야에게 네가 내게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질문을 받잖아요. 그때 엘리사가 주저하지 않고 지나치다 싶은 요구를 하잖아요. 당신에게 임한 성령의 능력의 갑절을 내가 받기를 원합니다. 당돌하기도 하고 지나치기도 지나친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 요구를 엘리사는 거리낌 없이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이건 이기적인 간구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상숭배와 죄악이 가득한 그 시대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고 또 우상숭배자들과 거대한 영적 싸움을 치러야 하기에 갑절의 능력을 구했던 겁니다. 더 크게 구하는 엘리사의 이런 모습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거룩한 욕심입니다.
우리가 전에도 살펴보았지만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가 빚만 잔뜩 남기고 죽었을 때 이 가정에 닥친 재정적 위기를 해결할 때도 그 집에 조금 남아있는 기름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니까 기름을 부을 그릇을 이웃들에게 많이 빌려오라고 하잖아요. 이때 홀로 된 여인과 두 아들이 그 엘리사의 말에 믿음으로 순종해서 그릇을 빌릴 수 있는 만큼 잔뜩 빌려오잖아요. 그런데 빌려온 그릇마다 기름이 가득 채워졌어요. 그래서 빚도 갚고 생활비까지 마련하는 복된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크게 구해도 넉넉하게 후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크게 구하고 담대하게 구해야 됩니다. 정확한 예시가 될 수는 없겠지만 제가 겪은 경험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경험담은 뭐 제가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어서 기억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신학, 신, 신학대학원 일 학년 다닐 때 구약학, 구약학 개론이라는 과목을 수강했습니다. 근데 이 과목은 중간고사 없이 기말고사 한 번으로 성적을 매기게 되는데, 갑자기 교수님이 그동안 평가 방식 사용하시던 이 지필시험, 그러니까 답안지에 글을 쓰는 이런 식의 시험을 보지 않고 직접 교수실에서 학생들과 일대일로 면담을 해서 성적을 매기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신학생들과 신학생들 개개인과 교수님의 일대일 면담 시간이 다 잡혔고, 저도 그 면담 일정에 따라 정해진 시간에 이제 교수님과 면담을 하게 되었는데, 뭐 출석 상황, 그 다음에 뭐 수업 태도, 그리고 수업 시간에 들었던 이야기들을 이제 몇, 몇 마디 나눈 뒤에 교수님이 갑자기 저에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학생은 학점을 어떻게 받고 싶나? 물으셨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에이 플러스 받고 싶습니다. 당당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제가 학점을 어떻게 받았을까요? 에이 플러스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저 이제 나이가 비슷한 동기 신학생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끝나고 학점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너는 저기 뭐야 학점 어떻게 달라고 했냐? 나는 교수님 앞에 겸손하게 비 달라고 했어. 어떻게 됐을까요? 비만 받았습니다. 크게 구해야 되는데 저는 크게 구했고 그 친구는 작게 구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가끔은 믿음의 배짱도 필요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후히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구하지 않아서, 아니면 더 크게 구하지 않아서 받지 못한다면 그건 하나님 잘못이 아니라 우리 잘못이거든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이라면 하나님 나라의 건강한 사역을 위해서 믿음으로 크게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보문중앙교회는 건강한 교회, 건강한 미래를 지향하는 교회 아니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감당하고 싶은 사역도 많고 또 하고 싶은 일도 많잖아요. 이런 일을 위해서 빨리 부흥하고 싶고 재정도 넉넉한 교회가 되기를 우리가 모두 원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더 크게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음으로 크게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채우실 것입니다. 앞으로 저도 크게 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간구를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우실 것입니다. 따라서 선한 욕심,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이왕이면 크게 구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하게 받고 더 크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넉넉하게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선한 욕심과 비전으로 더 크게 구하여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고 놀라운 일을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